자동차에 관한 정보와 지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오토마스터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스페이스X, 그리고 구 트위터 현 X의 CEO죠. 그래서 그런지 X에 정말 많은 게시물을 올리는데요. 테슬라 역시 그런 일론을 닮아 하루에도 몇 개씩 게시물을 올립니다. 금일 테슬라의 X 계정에 올라온 따끈따끈한 영상 하나 공유드리겠습니다. 테슬라의 투자자이자 전기차 tech 인플루언서 소이어 메릿의 계정에 올라온 영상을 테슬라가 repost한 건데요. 영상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속보, 텍사스주 오스틴에서 차량에 아무도 없는 테슬라 모델 Y 로보택시가 자율주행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차 안에 아무도 탑승하지 않은 상태에서 테슬라의 모델 Y 차량이 테슬라 본사가 위치한 텍사스주 오스틴에서 완전 자율주행으로 도로 위를 달리는 모습이 포착된 것인데요. 일론 머스크가 구글 웨이모를 저격하며 내뱉은 말, 3주 안에 텍사스 오스틴에서 로보택시를 운행하겠다. 이 발언이 날짜상으로는 12월 10일이었는데요. 아직 3주는 물론 일주일도 채 되지 않은 시점에 안전요원 없는 완전 자율주행 차량이 오스틴에서 포착된 것이죠. 테슬라가 완전 주행 상용화에 거의 근접했다는 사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도 뱉은 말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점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실제로 지금의 기술로 웨이모의 자율주행 단계 레벨 3, 4 수준을 달성하게 된다면 이는 비용과 효율에 있어 크게 괄목할 만한 발전인데요. 일단 하드웨어적으로 카메라 및 레이더가 부착되어 값비싸며 제한구역을 설정하고 그곳에 지도가 입력되어야 하는 웨이모에 비해 테슬라가 오직 카메라를 통한 인공지능으로 완전 자율주행을 성공한다면 이는 테슬라의 비교 우위를 점하는 일이 될 테니까요. 기술의 발전, 그리고 테슬라의 발전 속도는 정말 타의 추종을 거부하는 듯합니다. 테슬라의 X에는 FSD를 사용하는 운전자가 일론 머스크가 만든 그록 AI와 대화하며 내비게이션을 설정하고 중간 행선지를 변경하는 영상이 올라와 있습니다.
Hey Grok, my girlfriend and I were kind of hungry. Can you take us to In-N-Out? And then after that, maybe go park somewhere scenic where we can eat our food, like maybe Hollywood and Highland or somewhere up in the hills. And let's go to an In-N-Out that's near the scenic location so that we can eat our food while it's still warm.
Got a great plan, heading to In-N-Out at 7009 Sunset Boulevard in Los Angeles first, then up to the Mulholland Scenic Overlook on Mulholland Drive for killer views to eat while it's hot.
Hey, actually, I forgot. I need to pick up some Advil. Can you add a stop at 7-Eleven along the way?
Got it. Added a 24/7 11 at 7609 Santa Monica Boulevard in West Hollywood first for your Advil. It's right on the way. Now 10 miles total, 21 minutes to the overlook.
And
X의 한 유저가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제 5년 된 모델 Y는 새 차였을 때부터 지금까지 107번의 업데이트를 받았습니다. 평균 업데이트 간격은 16일입니다. 가장 길었던 업데이트 간격은 55일이었습니다. 테슬라는 매일매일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그 게시물을 repost하였습니다. 테슬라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아진다라는 말과 함께요.
오늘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